그 오늘은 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변리사님에게 소개받아 가지고 어, 접속해 본 음, 그 내용에 대해서 특허 출원하는 비용, 특허 출원을 저는 맨날 내 손으로 하다가 변리사님 손을 빌려보니까 비용이 만만치 않아요. 그렇고 또 저는 해외 특허를 신청해야 되기 때문에 피씨티 비용만 해도 한 삼백만 원 이상 에, 들어가고, 뭐 또 해외 특허 전체를 내려고 하면 뭐 오십억이다 백억이다 그러니까 그건 나중에 문제지만은 일단은 어, 변리사님하고 이렇게 특허를 어, 신청을 해보니까 비용이 많이 들어가더라. 예. 지금 제가 피씨티까지 다 계산하면은 어, 육백, 한 칠백, 한 칠백만 원 정도. 그분이 상당히 그 이렇게 짜게 저렴하게 하는데도 최소한 한 칠백만 원 정도가 들어가요. 특허 이거 지금 신청해 보니까 아, 그 변리사 분에게 들어간 돈이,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그 특허 비용에 대한 지원을 또 받는 방법을 알아보지 않을 수 없잖아요. 또 그 변리사님이 뭐 또 자기 밥벌이는 하되, 그래서 뭐, 어, 그 특허 비용 지원 받는 데가 있다. 그렇게 해가지고 알려줘서 지금 접속했는데, 서울시청에 에, 전화해가지고 제가 이 특허 비용 그걸 에, 그 알려고 하니까 <laughs> 이게 여간 힘드는 게 아니에요. 그 서울시청 전체에 다 전화를 해도 다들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 뭐 어디로 해보라 어디로 해보라 가지고 지금 오, 오후 내내 여태 헤맸는데, 몇 시간 헤맸는데, 공덕동 어디 뭐 이렇게 해가지고 헤맸는데 결국은 이제 바로 찾아 들어왔어요. 도로 돌아가지고 서울시청으로 어, 와서 이제 그 신청을 지금 해야 될 입장인데, 에, 오늘 이제 그 담당자하고 이제 얘기를 해봤더니 뭐 신청을 한다고 꼭 된다는 보장은 없고, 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뭐 이제 그런 건데, 하여간 어, 한 삼백이나 뭐 얼마 이렇게 지원 받을지 모르지만은 제가 이제 그 에, 기술로 인해 가지고 지원 신청해 놓은 데는 이제 일 차적으로 거기에 선정이 되면 육천만 원 주고, 그 다음에 또 어, 진행하면서 사천만 원 받고 한 일억 정도는 이렇게 에, 받는 걸로 돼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어, 그 케이스탑 뭐 거기 거기도 이제 뭐 이렇게 에, 또 받는 데가 있고 뭐 이렇게 해서 어, 무료로 이렇게 지원을 에, 받는 데를 잘 찾아볼 필요가 있어요. 에, 처음에 창업하는 사람이 내 따까리 빚내 가지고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에, 정부에서 주는 돈 최소한 무료로 받을 수 있으면 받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그 일, 선정이 되면, 네, 신청을 좀 해놨는데 선정이 되면 일 차적으로 육천만 원 나오고 그 다음에 진행하면서 이제 사천만 원 나와서 일억을 준다고 하는데 그게 신청해 놨는데 거기에서 신청하는 것보다 지금 서울시청 여기에 들어가 가지고 그 특허 비용 삼백이 될지 뭐 이백이 될지 뭐 하여튼 어, 어, 국내까지 다 받을 건가 뭐 줄란가 모르겠는데 그렇게 국내까지 다 준다고 하면 더 몇백은 되겠죠. 그렇게 일억 정도 받는 것보다 몇백만 원 받는 게 훨씬 더 힘드는 거야. <laughs> 훨씬 더 힘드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그 제가 이제 한번 해봄으로써 고생을 많이 했기 때문에 여러분 고생 적게 하라고 제가 이제 창을 하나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요, 잘 안 보일 거예요, 글씨가. 그래서 제가 잘 보이게 이렇게 글씨를 준비를 했습니다. 어, 일단 이 주소로 들어가면은 접속이 돼요. 지금 서울시청 홈페이지 들어가 가지고는 알 길이 없어요. 그리고 각 분야에서 물어봐도 이건 이제 흔하게 사용하는 부서가 아니잖아요. 다 서울시청 직원들이 다 모른대, 다 모른대. 어디로나 가보세요. <laughs> 어디로나 가보세요. 아, 그래서 일단은 에, 이 주소로 들어가면 됩니다. 아, 이거는 뭐 없어도 나와요. 이게, 에, 없어도, 예. 그 아이피 서울 서울 점 케이알 이렇게 들어가면 에, 주소창에 넣고 치면은 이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가 어딘고 하니 서울 지식재산센터인데 에, 그 안내를 참 잘해줘요. 딴 데는 뭐 무슨 전화가 막 안 되잖아요. 이건 별로 붐비지 않더라고. 전화하면 바로바로 받아요. 에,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지금 그 내가 이분하고는 통화를 했고, 이분에서 내가 어떻게 찾아 들어가는가 물어봤더니 이분이 가르쳐 준 것이 바로 에, 그 여기 접속해 가지고 예, 알림마당을 어, 클릭하고 에, 공지사항에서 지금 현재 올라와 있는 에, 공고 게시물이 백팔십칠 번이에요. 이게 이제 그거다. 에, 피씨티 관련된 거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내가 접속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에, 한글 안내문을 지금 다운을 받아 놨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어, 그 분야가 서울시청 피씨티 기술 사업화라는 곳인데, 에, 이것을 이제 그 관장하는 이 담당자는 전화번호가 있어요. 아, 그래서 아직 여기는 내가 전화는 안 해봤는데, 아무튼 뭐 내가 지금 담당자하고 전화할 일은 없는 거고, 괜히 담당자님한테, 어? 잘못, 예, 잘못 비기면 안 되잖아요. 쓸데없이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자, 이거 이제 그, 어, 서류에 대한 안내인데요. 이렇게 이제 이, 이, 이렇게 적어라. 어, 안내라기보다는 이제 신청, 신청서잖아요. 신청서. 지원 신청서인데, 이거는 이제 자기 다 정보들 이렇게 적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적으라고 나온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일단 매출을 물어. 이거 여기는 이제 창업자는 원래 안 된다 그래요. 내가 사업자 등록증을 냈다. 그러니까 이제, 아, 그러면 자격이 될 것 같다고. 자, 그렇게 해가지고 이게 이제 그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분들은 이런 매출 관계를 이렇게 이제 여기다 적으면 되겠죠. 아, 이런데 이제 다 자기가, 아, 특허 기술 평가, 가치 평가, 컨설팅 뭐 이런 거 이제 다 적으면 되겠지요. 그렇게 하고 이제 이렇게, 에, 진흥원 기하 신청하면 되는 건데, 아, 여기에서, 어, 좀 더 내려가야 되는구나. 아, 그건 이따가 나온다. 자, 여기서 보면 이제 이렇게, 에, 복잡한 내용들이 이제 이렇게, 에, 점수를 여기서 이제 심사를 할 때 매기는가 봐요. 아, 기술성에 대한 것도 이십 점, 십 점이 나오고, 뭐 기술성에서 대해서 이렇게 점수가 이십, 이십, 십 점 나오고, 또 시장성 이제 이런 것도, 에, 이런 그 거기서 심사할 때 점수를 이렇게 뽑아 가지고 제일 고득점자부터 이렇게, 어, 몇 명 이렇게 추려서 선정을 한다고 돼 있어요. 다 하는 게 아니고, 어, 지금 그 신청할 수 있는 날짜는 지금, 지금 하면 돼요. 보니까. 예, 이런, 이런 거 이제 쭉 이렇게, 이렇게 끝, 어, 이건 끝이고, 그 다음에 이거, 예, 여기 보면, <clears throat> 아, 신청 자격에 대한 확약서, 어, 그 자격에 대한 확실한 약속에 대한 서류잖아요. 여기서 내가 상당히 헷갈렸는데, 에, 이렇게 쭉 나오고, 여기 보면 아래 사항을 어길 경우는 신청 자격을 포기할 것을 확실히 약속해라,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 상당히 내가 헷갈리는 게 이것 때문에 전화를 한번 더 해본 거거든요. 자, 어떤 자격이 필요하냐. 본 신청인 기업인은 온라인 접수를 할 때에, 신청을 할 때에, 에, 개인 사업자인 경우는 대표자가 주민등록, 주민등록 등본상, 어? 소재지가 서울인 서울시민. 예. 그러니까 이게 서울인 서울시민이 뭔 말이야 <laughs> 이렇게 물어봤, <laughs> 물어봤더니, 물어보면서도 가만히 생각하니까 내가 이제 이해가 이제 그 다음부터 가는 거야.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 아래의 사항이잖아요. 이 아래의 사항을 어길 경우는 아예 신청도 하지 말아라 이거예요. 그렇게 에, 저, 소재지가 서울에 사는 서울 시민에게만 된다. 응? 음. 그리고 법인인 경우에는 이제 에, 그 본 소재지가 서울인, 에, 서울인이고 서울 소재 기업 중 어느 하나 해당됨을 확약해야 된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서울에 살면서 또 경기도에 나가서 공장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또 그것이 이제 법인인 경우에 이렇게 해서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돼야 된다. 이제 이렇게 여기서 엄히 경고를 하고 있고, 여기서 이제 쭉 그 여기서 이제 그 호령하는 내용들이 나오죠. 이렇게 하거라, 뭐 이렇게 <laughs> 예, 이런 거 전부 다 그렇게 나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거 뭐 신청해도 될지 안 될지는 이제 두고 봐야 할 일이죠. 자, 그렇게 해서 내가 이제 파일을 이렇게 두 개 받아가지고, 예, 그 공지사항, 예, 아이피 자료실에서 이제 보고 있는데, 이 글씨는 여러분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은 잘 안 보일 거야 아마. 희미하게. 이런 글씨를 보여주니까 다른 분들이 한 거 보니까, 에, 그, 나, 나는 보이 잘 안 보이더라고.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피씨티 같은 경우는 이제 국제 단계에서 삼백만 원 이하, 아, 근데 삼백만 원 같은 경우는 한 이백만 원 정도 이렇게 이제 지원한다 이렇게 돼 있고, 예, 국내 단계에서도 이제 이렇게 어떤 분들은 나는 지금 피씨티가 다 합치면 한 칠백 정도 잡는데, 어, 어떤 분들은 이제 그 국내금 해도 뭐 한 팔백만 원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 변리사에게 들어간 그 영수증이 이제 있으면 되는 거니까, 예, 그때는 이제 오백육십만 원이 지원이 되고, 예, 실용신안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어, 이렇게, 예, 이렇게, 예, 이렇게 돼. 쭉 뭐 이거 다 뭐 내가 나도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뭐, 어? 이렇게 설명할 필요는 없고, 자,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 기술 가치 평가 보고서 작성, 이것도 지금 제가 해야 되는 건데, 이것도 지금 이 그 국가에서 하는 거는, 에, 한 삼백만 원 정도 해서 해준다고 했어요. 그러면 한 이백만 원 정도 받겠지요. 그런데 그게 그 일반 변리사한테 부탁하면 최하가 천만 원이에요. 예, 기술 가치 평가가. 천만 원이고 뭐나 천오백만 원 달라고 그래요. 이제 그러한 영수증이 천오백만 원 주고 기술 평가를 받았다는 영수증이 있을 경우는 이제 에, 이렇게 육백만 원 뭐 이런 식으로 서울시에서 지원을 해준다. 다 주는 건 아니고 어느 정도. 그래도 고맙지 뭐요. 근데 뭐 이거 우리 저 사업자금 받는 데 비하면 예, 코 흘리게 돈밖에 안 되는데 말이죠. 음, 그래 몇백만 원 받는 것도 엄청 까다로워요. 자, 이제 여기서 보면 그 지원 금액은 최대 육백만 원, 예, 기업 부담금 한 삼십 퍼센트를 물어야 된다. 육백만 원 그것을 줄 때는 한 구백만 원 정도 들어가는 그런 내용에서 이제, 예, 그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런 거 이제 경과 이렇게 결칙하고, 어, 지원 자격 확약, 확인서 이런 거 해야 되고, 아, 평가 지표에서는 보면 이제, 에, 기술의 우수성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어, 실용화, 적재, 뭐, 저저저저저저 이렇게 있는데, 이게 전부 다 이제 여기서 이분들이 심사하는 기준 점수야. 예. 여기 이제 잘 부합하면 이십 점 주고, 이거 이제 부합하면 뭐 이십 점, 그러니까 점수 다 내가지고 가장 고, 고득점자에서부터 이제 삼십 명 뽑는다든가, 그거 여기 안, 안 나왔나? 어, 하여튼 그렇게 돼 있어요. 어, 그래서 이것도 이제 뭐 그런 거. 아, 나 이제 처음 하는 거라 잘 몰라. 예. 그래서 이제 요, 그, 저, 내용에 대한 거, 한 걸 아까 보여드렸죠. 보려면 여기서 이제 클릭해 가지고 이렇게 파일 열기 해서, 어, 다운받아서 하면 되고요. 아, 이거 시간이 뭐 십오 분이나 됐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에, 특허 비용을 좀 지원받을 수 있다. 어, 있다. 있을 수도 있다지. <laughs> 이거 지원 신청해 가지고 다 지원받는 게 아니고, 그 아까 점수 있죠. 점수에서 가장 고득점을 얻은 자. 그래서 그거 신청서 쓸 때 잘 쓰라고 유튜브에서 많이 그 강조하더라고. 예, 그래서 신청서를 잘 써야 되겠죠. 예, 아무튼 이렇게 해서, 어, 특허 비용도, 음, 지원을 받을 수 있다 하는 거. 비록 뭐 몇백만 원밖에 안 되지만은 아무튼 그것을 여러분에게 에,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저와 같이, 에, 저는 이제 특허를 늘 그냥 제 손으로 다 이렇게 대통령 말씀도 하다가 이번에는 좀 이제 사안이 중요해서 아이 돈 좀 드리고라도 전문가한테 다시 좀 의뢰하자. 내가 이제 그동안에 보증을 한 열 번 가까이 했, 넣었어요. 넣었는데 그래도 이제 마지막 장면에 이제 그냥 그 변호사님한테 맡겼어요. 그랬더니만 음, 그분이 내가 하는 거하고는 틀리대. 예, 많이 틀리더라고. 그 도면 그리는 프로그램도 좋고 뭐 하여튼 어, 내가 처음 보는 프로그램이더라고. 그래서 도면도 잘 그리고 어, 아무튼 그 돈을 받으면 그만큼 돈 받는 만큼 일을 하더라고. 그 변리사 잘못 만나면요 일도 안 해요. 예, 돈만 받고. 근데 내가 만난 이번에 그 변리사님은 유튜브에서 내가 많은 그분 영상을 보고 이렇게 그분하고 접속을 했는데 어, 아주 진실하고, 예, 사람이 지금 봐서 아, 진실하고 모든 것이 음, 성의가 있고 열심히 하려고 해요. 하려고 하는 분. 예, 그 성의가 참 놀랍더라. 노력하는 모습이 아름답더라. 예, 그래서 어, 돈 조금 들어도 이번에 지금 변리사님을 통해서 특허를 지금 어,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런 데 들어가서 이제 다른 데 사업화 되는 데는 이제 그 뭐 신용보증재단 거기서 보증서를 받으면 이제 또 대출이 어느 정도 그 뭐 불과 어 우리 같은 경우는 뭐 담보 없고 어 이제 그러니까 뭐 한 몇천만 원, 몇백만 원 줄라나? 어, 그 이제 지원이 그렇고 그 저, 저 대출이 그렇고 어 지원해 주는 데가 뭐 일억 단위로 이렇게 해주는 데가 한 몇 군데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어, 그, 뭐, 그게 어디예요? 공짜로 뭐 일억씩 준다는데, 예, 그거 지금 다 요새 신청하고 있는 중이고요. 음, 그 와중에 또 특허 비용까지도, 어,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 예, 이렇게 여기서 들어가서 여러분은, 예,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 영상 여기서 끝. 감사합니다.